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더의 리,
청소년의 청, 활동단의 단,
줄여서 청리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를 짧게 소개하자면요.
마포 혁신교육지구 청소년 동아리 지원사업 스스로 프로젝트 소속 동아리로 마포 인터넷 중독 예방 상담센터와 서포터즈 활동을 함께하고 있는 명지전문대 청소년 교육복지과 학생들로 이루어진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자원봉사 동아리로 청소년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고 2021년 코로나19로 인해 자원봉사보다는 우리 동네를 탐방하며 맛집, 놀거리 등을 체험하고 소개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청소년 페스티벌 하늘연달에 응답하라 ZZZ 굿즈 체험을 저희와 함께 하실 건데요. 굿즈 체험을 하기 앞서
우리가 살고 있는 마포구를 소개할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마포구에는 스마트폰보다 재미있고 신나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그 중에서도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서울 함공원입니다.
짜잔! 서울한강공원은 저희 동아리가 6월에 탐방했던 곳으로 청소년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만한 곳인데요. 저희랑 함께 가보시죠.
Follow me! 서울 함공원은 마포구 망원 한강공원에 위치해 있어요. 이곳 망원동은 예로부터 임금님이 수군 훈련하는 모습을 관람하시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 역사적인 위치에 30년간 해양수호의 임무를 수행하고 퇴역한 서울함을 비롯해 참수리호, 잠수함 등을 관람할 수 있는 서울시 최초 함상 테마파크라고 합니다.
한강공원 안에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요. 청소년 관람가격도 저렴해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근처에 있는 망원시장에서 맛집 탐방도 가능하니 잊지 마시고요.
그대로 쭉 해도 돼요.
저희가 준비한 키트는 서울함 키트인데요. 저희가 만들 거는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이 서울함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희가 준비하면서 앞에 이런 문구들도 붙여놓았으니까 꼭 읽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내용 구성물에는 이거랑 이거, 설명서, 접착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서를 보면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렇게 설명서 안에 설명이 자세히 되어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설명서에 나와 있는 부분을 뜯어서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조립을 하면 돼요.
여러분들 모두 완성하셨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손으로 만든 이 멋진 서울함을 여러분들의 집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전시해 두시고 잘 관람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우리나라를 지킨 서울함을 내 손으로 만들어서 이제 우리 가족을 지켜준다고 생각하니 뭔가 뿌듯하네요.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저희 활동이 궁금하시다면요, 영상 끝에 나오는 QR코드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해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만족도 조사 링크나 QR코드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청리단이었습니다.
청리단이었습니다.
안녕.